쟁취, 정규직 전환, 제대로 된 일자리 같은 우리가 실제로 원하고 있는, 그리고 우리 내부에서 선생님들과 선생님들 사이에서 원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천에다가 적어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를 이따가 발표를 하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꼭 뜻을 담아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못된 놈들이.
사실 저희 페인팅, 홈페인팅하고는 사실 의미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해보자면 저희의 백칠십여 명 되는 조합원의 결연한 의지를 다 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이 작품을 저희가 한마디로 정리한 걸 수진쌤이 표현해 주실 거예요. 네.
따라해볼게요. 노경남이 아웃! 노경남은 노덕! 박수 주세요.
의미를 설명하기보다 과정을 설명하자면 처음에 하기 어려웠지만 예쁜 그림이 나왔잖아요. 저희 투쟁도 처음에 하기 어려웠지만 직고용 쟁취라는 아름다운 열매를 이런 예쁜 그림처럼 따냈으면 좋겠습니다. 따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투쟁!
되게 너무 어, 잘 해주셨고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좀 부탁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파업 투쟁을 하면서 어, 계속해서 우리가 막 맨날 집회만 하고 뭔가 노래만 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조금 더 어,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면은 우리 조합원들끼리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게 있다면 어, 그런 것도 써달라고 부탁을 드렸었는데, 혹시나 그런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